윤수야, 학교 생활은 어때?
아, 학교 생활? 딱히 재밌는 것도 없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스펙도 쌓을 만한 재밌는 활동 어디 없나?
너 아직 혁신지원 사업에 대해 잘 모르는구나.
혁신지원사업? 그게 대체 뭐야?
너 아직 혁신지원 사업에 대해 잘 모르는구나. 우리 마침 시간도 괜찮은데 같이 방문해볼까?
좋아.
혁신지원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교육부로부터 매년 약 오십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고 있어. 재학생 및 교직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해오고 있어. 지금부터 혁신지원사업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줄게. 짠! 이곳은 도서관이야. 입학 후에 혹시 방문해본 적 있어?
아니?
도서관에서는 작가분을 만나 소통할 수 있는 디에스티 북 콘서트 프로그램과 디에스티 독서 리뷰 대회, 그리고 디에스티 Book Curation Contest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 우수자들한테는 시상금도 있다고 하니 너도 한번 도전해봐. 이번엔 다른 곳으로 가볼까? 짠! 이곳은 국제교류원이야. 국제교류원은 진리관 오 층에 위치해 있어. 우리 한번 가볼까?
좋아.
국제교류원에서는 주로 어학과 관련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해외 단기 인턴십이나 우리 학교에 유학생 친구들 많잖아. 그 친구들을 돕기 위해 진행하는 멘토링 활동도 있어. 심지어 이번에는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일 대일로 진행된다고 해. 해외 단기 인턴십의 경우에는 해외로 직접 나가서 사 주간 생활하며 외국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인데 작년의 경우에는 괌으로 직접 다녀왔다고 해. 올해는 싱가포르로 갔다 오니까 너도 한번 참여해봐. 이제 혁신지원사업센터에 대해 조금 알 것 같지?
응, 정말 많은 활동들이 있었네. 근데 좀 더 전공과 관련된 그런 활동들은 어디 없나?
당연히 있지. 학생복지팀에서 운영하는 문제해결 재능 나눔 프로그램이 있어. 이 프로그램은 전공과 관련된 봉사활동을 하며 전공 이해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유익한 프로그램이야.
우와, 내가 다니고 있는 학과도 있네. 다음에 나도 꼭 참여해보고 싶어.
좋은 생각이야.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마지막으론 입학팀에서 운영하는 상생협력 유씨씨에 대해 알려줄게. 지역사회 공헌을 위한 주제로 다양한 형식의 영상 제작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야. 칠월쯤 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에 학생들이 제작한 영상들이 올라올 거야. 만약 좋은 영상 제작물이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 투표를 받고 제일 좋은 결과를 낸 팀에게는 시상금도 주어진다고 해. 나도 그중 좋은 영상이 있다면 투표에 참여해볼까 해.
오, 재밌겠다. 나도 같이 참여해야겠어.
어때? 정말 다양한 활동들이 있지?
응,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어. 고마워.
더 많은 활동들이 있으니까 궁금하면 혁신지원사업센터에 직접 한번 연락해봐.
안녕!
안녕!